큰일 날 수 있어요. 체벌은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체벌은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생명이 그 소중하고, 어? 왜 맞을 그럴 어? 걸로 이렇게 하려고 합니까? 체벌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벌 안 된다면서요.
자, 체벌은 아닙니다. 어, 체벌 아닙니다. 위협 정도, 위협구. <laughs> 야구할 때 이제 위협구 던지는 그런 느낌이죠. 그죠? 자, 가봅시다. 어, growing crops라고 하면요. 제가 봤을 때는, 봐봐. 이거는 여러분들 생각해봐. 여러분들 생각해봐. 자, 성, 자라고 있는 작물들은 이라는 뜻도 되고요. 작물들을 기르는 것은 이라는 뜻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는 생각을 좀 해봐야 돼. 자, 일단은 force라는 게 동사야. 근데 여러분들이 force라는 놈이 나오면은 또 하나 알아둬야 될 게 있죠. 어떤 구조일까요? force의 뜻은 뭐야? 강요하다, 강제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강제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알겠죠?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강제하다, 강요하다. 자, 그래서 보면은요. 사람들이 머물도록 강제합니다. In one place라고 하면은 한 장소에서 머물도록 강제한대. 그럼 잘 봐봐. 농작물들이 사람들을 한 곳에서 머물도록 강제하는 걸까? 아니면은 농작물 기르는 것이 사람들을 한 곳에 정착하도록 하는 걸까? 그치. 그래서 growing이 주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농작물 기르는 것은 사람들이 한 곳으로 정착하게 만든다는 거죠. 즉, 첫 번째 문장에서 약간 뻔한 이야기를 하고는 있어요. 즉, 뭐냐라고 하면은요, 어, 경작이라고 하는 게 뭐를 가져왔다? 한 곳에 머무는 거를 조금 유식한 말로 뭐라 그러죠? 그렇지. 정착을 가져왔다. 이런 이야기를 하네요. 그죠? 라임 좀 괜찮았나요? 경작이 정착을 갖고 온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Hunter-gatherer. 아까 뭐라 그랬지? 아니, 우리 처음 지문이었던 것 같은데. 그치? 수렵채집인들이죠. 그럼 수렵채집인들은 전형적으로 move around, 주변을 돌아댕긴대요. frequently, 자주 돌아댕긴대. 그죠? 정착 안 한다는 소리죠. 그리고 그들은요, had to be able to carry, 요 놈이 동사인데, had to 부정사는 뭐야? 해야 했었다.
그다음 be able to 부정사는 뭐야? 할 수 있다죠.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할 수 있어야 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그들은, 여기서의 그들이라고 하는 거는 수렵 채집인들은 carry, 운반할 수 있어야만 했어요. 뭐를요? 그들의 모든 possessions, 소유물들을, 소유품들을 운반할 수 있어야만 했어요. With them, 그들과 함께. Every time they move, 그들이 <clears throat> 이동하는 언제라도 <clears throat> 그들이 이동하는 언제라도 소유품들을 다 가지고 있었어야 됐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소리야. 수렵 채집인들은 이동해야 되잖아. 오늘은 여기서 있는데 내일은 저쪽 마을, 저쪽에서 살, 저쪽에서 내가 하룻밤을 묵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저 산 넘어서 하룻밤을 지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내가 물건을 계속 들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그 얘기입니다. 됐죠? 그 다음입니다. In particular, 특히 mothers, 어미들은 had to carry, 가지고 다녔어야만 했어. 뭐를요? 그들의 어린 아이들을 가지고 다녔어야 됐다고. 그러니까 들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As a result, 그 결과로서 헌터게더러의 엄마들은, 즉 수렵 채집인 어미들은 could have, 가져, 가질 수 있었어. 오직 하나의 아이만 가질 수 있었어. Every four years or so라고 하면은 매 사 년마다 또는 그쯤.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이를 낳고 그 다음 해에 또 연년생으로 낳는 거? 이건 힘든 거야. 왜냐면은 아이가 좀 걸을 나이가 돼야 새로운 아이를 가질 수 있는 거잖아. 왜냐면은 막 애가 새쌍둥이야. 그거 어떡할 거야? 그 당시에. 그지? 뭐 그때 유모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응? 안 되죠. 그러니까 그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컴마 찍고 ing야. 뭐죠? 분사구문이에요. 태연이 분사구문 해석 어떻게 한다고? 제발 좀 알아라 하면서. 응. 그럼 space라는 동사가 무슨 뜻일까? 일단 명사로 space는 공간이라는 뜻이 있지. 그러면은 동사로는 무슨 뜻일까? 정착? 아니야. 이 자꾸 이런 걸로 연관 지으면 안 돼. 그냥 딱 봐야 돼. space라는 게 공간이라는 뜻이 있는데 얘가 동사형이래. 그럼 뭘까? 공간을 만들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알겠지? 그러면 공간을 만들면서야. 근데 뭐의 공간을 만들면서면은 그들의 birth, 탄생의 공간을 만들면서야. 그럼 탄생의 공간을 만든다는 게 무슨 뜻일까? 그치? 태어, 한 번 태어나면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term을 둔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따지면은 터울을 좀 지, 지게 만든다는 거죠. 그죠? So that, 그래서 또는 위해서야.
근데 여기서는 위해서가 좀 더 맞을 것 같아. 그들이 never had to carry more, 더 많은 거야. than 뭐보다? 한 명의 아이보다. at a time, 한 번에. 한 번에 한 명의 아이보다 더 많은 아이를 절대 운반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탄생의 공간을 조금 뒀더라는 거야. 터울을 좀 줬더라는 거죠. 됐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크게 이해, 이해 잘 되죠? 어, 뭐, 어려운 건 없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On the other hand가 나옵니다. 자, on the other hand는 반면에라는 뜻이고요. 앞에 내용과 상반되는 내용이 나와야 돼요. 그럼 이거는 무슨 내용이냐라고 하면은 일단 주어가 farmers죠. 그럼 얘는 뭐랑 뭐랑을 지금 비교해 주는 거야? 앞문장의 수렵 채집과 뒷문장의 farmer니까 농경 생활을 비교해 주는 거겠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farmer들은요, could live, 살 수 있었어요. In the same place, 똑같은 장소에서 year after year, 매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쭉쭉쭉 살 수 있었다는 거야. And, 그리고 did not have to worry, 걱정하지 않아도 됐어요. Don't have to는 뭐뭐 하지 않아도 된다죠. 걱정하지 않아도 됐어. About, 뭐에 대해서? 전치사 다음 동명사. 그럼 transport라고 하면은 transport는 운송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럼 운송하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됐어. 뭐를 운송하는데? 어린 아이들을 긴 거리, 장거리 운송하는 데 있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됐어. 왜? 일 년 내내 거기 사니까 애들 거기다 풀어놓고 기르면 되는 거야. 데리고 다닐 일이 딱히 없죠. 그죠? Society, 사회입니다. 근데 어떤 사회입니까? 대시 꾸며주겠죠. 그럼 settle down이라고 하는 거의 뜻은 뭐예요? 얘가 정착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럼 정착했던 사회들이야. In, 어디에? One place. 한 장소에 정착을 했던 그러한 사회들은 were able to shorten. 뭘 할 수 있었을까? short이라고 하는 동사에 en이 붙어갖고 동사 형태가 된 거예요. 그럼 현서야, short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뜻이야? 짧은. 근데 en이 붙었어. 그럼 뭘까? 동사 형태니까
짧다?
짧다? 아이, 그거는 be short 하면 짧다가 되는 거고. 동사 형태야. 그럼 약간 뭘까?
짧게.
짧게 하다. 어, 줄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뭘 짧게 했어요? 그들의 탄생의 인터벌을 좀 짧게 했다는 거야. 인터벌의 뜻은 뭐야? 간격입니다. 그러니까 출생 간격을 줄일 수 있었다는 거죠. 즉, 연년생이 가능한 거야, 이제는. From four years, 사 년에서 to, 어디로? About two니까 약 이 년까지 이렇게 줄일 수 있었다는 거야. 됐죠? 음. 여러분들 진짜 연년생은, 여기 연년생 없죠? 그죠? 연년생은 진짜 쉽지 않습니다. 여자 입장에서 아이를 낳았어. 그리고 연년생이면은 봐봐, 열두 달이잖아. 그지? 일 년이. 근데 아이를 열 달 품거든요, 보통. 그러면은 아이를 낳고 두세 달 있다가 또 아이를 또 갖는 거잖아. 이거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혹시라도 어, 연년생이다라고 하면은 그 부모님 참 고생 많이 하신 거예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고생했다기보다는 어머니가 고생을 많이 하셨죠. 그죠? 자, 어쨌든 이렇게 줄일 수 있었대요. 자, this, 이것은요. 자, 이것이 뭘까? this가 나오면은 보통 앞문장 전체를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는 소리는 this가 의미하는 거는 이렇게 탄생 간격, 즉 아이들 그 터울을 줄일 수 있다라는 이것은 의미를 했어. 뭐를 의미를 했어? that 이하의 사실을 의미했어. 어떤 사실을 의미했는데 each woman, 각각의 여성이. 자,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woman이 아니라 woman 이렇게 나온 겁니다. 각각의 여성이 could have, 가질 수 있다라는 거를 의미했어요. More children, 더 많은 아이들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걸 의미했어요. Than, 뭐보다? 그녀의 hunter gatherer counterpart. counterpart라고 하는 거는요, 상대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뭐겠어요? 당연히 woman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즉, 수렵 채집하는 그러한 여성보다 더 많은 아이를 가질 수 있었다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사 년마다 한 번씩 낳아야 되면은 일반적으로 여성이 사 년에 한 번씩 낳는다 그러면은 한, 두 명 낳으면은 텀이 사 년인 거잖아. 만약에 세 명 낳았다고 쳐봐. 팔 년이거든요? 이거 쉽지 않죠. 그죠? 어, 진짜 쉽지 않죠. 왜냐면은 예를 들면은 그, 요 막 수렵 채집 막 이럴 때는 뭐 십 대 후반에 만약에 낳는다고 쳐봐. 그럼 십 대 후반에 낳아. 그리고 이십 대 후반에 또 낳아야 되는 거잖아. 거의 뭐, 거기다가 아이가 넷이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 거의 십이 년이니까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는 인간의 평균 수명도 그렇게 높지 않았을 거 아니야. 그지? 뭐 끽해봐야 한 마흔 살 뭐 이랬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이건 진짜 쉽지 않죠. 그죠?
자, 컴마 찍고 which네요. 현세야, 컴마 찍고 which에서 어떻게 한다고? 어, 근데 그건. 맨날 너한테 물어보는 것 같다. 그지? <laughs> 다음에 좀 바꿔야겠다. 자, 그러면은, 근데 그것은 in turn 차례로 result in 결과를 불러 일으켜 왔어요. cause의 뜻입니다. 어떤 결과를 불러 일으켰냐면은 빠른 인구 성장의 결과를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뭐 애가 많이 낳으니까 인구 빠르게 성장을 하겠죠. 어머, 뭐 사이에서? 파밍 커뮤니티니까 어 이게 농장 경영을 하는 그러한 공동체 사이에서는 굉장히 빠른 인구 성장이 불러왔다. 자, 그래서 an increased population, 그 증가한, 이게 증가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증가한 인구가 되겠죠. 그래서 증가한 인구라고 하는 거는요, was actually, 실제로는요, 어드밴티지, 이점이었대요. to, 어디에 이점이었냐면은, agriculture는 농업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은 농업적 사회에게는 이득이었대. 애들이 많고 사람이 많으면은 왜 농업 활동에서는 이득일까? 그치. 아, 밭일해야 되는데 애를 낳는데 건장한 남자애가 나왔어. 그럼 뭐야? 아이쿠, 우리 일손이 늘었구만. 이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에 왜 남아선호 사상이 있었는지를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당연할 수도 있는 거야. 왜? 남자애는 태어나면은 뭐야? 얘는 이제 조금만 기르면은 투입. 그러면은 쌀가마 어, 가져와 하면 가져올 수 있는 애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뭔가 우리가 밥 벌어 먹는 데에 어, 효과적인 일꾼을 낳은 거야. 그냥 옛날 기준으로. 어, 이게 나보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옛날 기준으로는 아들 낳으면 뭐야? 일꾼 낳은 거야. 그러니까 오, 일꾼 낳았네. 좋네. 이 생각을 하는 거고. 여자를 낳았어. 그러면은 어떤 느낌인 거야, 옛날에는? 아, 일손 부족한데 여자 낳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그때부터 이제 남아선호 사상이 아마 그런 쪽에서 아마 기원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죠. 그죠? 요즘은 여자 낳으면은, 아니, 요즘은 그거야. 그, 뭐지? 어, 딸 못 낳았다고 이렇게 쫓겨나요, 남자애가. <laughs> 요즘 진짜 그런 세상입니다. 딸도 못 낳아, 저 남편은 뭐 이런 얘기가 요즘은 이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알아야 돼. 그, 그 아이의 성별을 그 결정짓는 거는 남자 염색체야 아니면 여자 염색체야? 남자 쪽에서 결정짓죠. 그죠? 왜냐면은 남자는 엑스와이가 있고 여자는 엑스엑스가 있잖아. 그러니까 여자는 X밖에 못 줘. 남자는 둘 중에 하나를 줘. 그지? 남자가 X를 주면은 여자아이를 낳는 거고 Y를 주면은 남자아이를 낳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얼마나 무식했냐.
옛날에 그 조선시대 때 맨날 딸 낳으면은 막 여자가 소박 맞았잖아. 그거 얼마나 무식한 거야. 여잔 죄 없어. 누가 죄야? 어, 남자가, 남자가 다 X 줬던 거야. 응, 그지? 멍청한 거지. 그지? 자, 어쨌든 왜냐하면, 왜냐하면은 파밍이라고 하는 것, 농작물을 경영하고 이렇게 농사를 짓는 것은 요구했기 때문이야. 뭐를 요구합니까? 많은 양의 인간 labor, 노동력을 요구했기 때문에 애가 많으면 좋은 거죠. 사람이 많으면 좋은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랬다라고 보시면은 내용이 끝납니다. 됐습니까? 잠깐 정리해 볼게요. 자, 처음에 무슨 얘기하면은 경작을 하니까 정착을 하게 됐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무슨 내용을 하냐면요. 수렵 채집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수렵 채집을 하는 아이들은 이동이 많대요. 그럼 이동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는 거야? 자식의 숫자가, 자식 수가, 자식 수가 소, 적을 소죠. 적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다음에는 무슨 얘기를 합니까? 반면에, 반면에 여기에서 이제 농경 생활을 하는 또는 정착 생활을 하는, 정착으로 할까 농경으로 할까? 농경 생활을 하자. 자, 농경 생활을 하는 이러한 아이들은 이동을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식의 수가 많아지는 거예요. 많을 다자. 자식 수가 많아지죠. 근데 이거는 뭐를 의미합니까? 이거는 인구 증가를 이어왔고요. 그죠? 그리고 인구 증가라고 하는 거는 좋다는 거야, 안 좋다라는 거야? 이거는 좋은 거예요, 장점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끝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혹시 질문 있나요? 없습니다. 없습니다.